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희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희 사방에 둘러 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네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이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꾸짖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아이에게 해를 입히려는 목적으로 다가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두 사람 중에 정말 아이를 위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놓고 본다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숨은 의도를 안다면 아이를 꾸짖는 아버지가 진정으로 아이를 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드러낸 행동보다 마음을 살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보면 사랑하는 자녀에게 왜 이렇게까지 가혹한 형벌을 주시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그것이 나를 아끼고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끄럽게 하시는 방법은 그들이 비웃고 욕하던 소돔과 사마리아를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소돔의 죄와 사마리아의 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비웃고 욕하기만 했지 정작 자신들이 이들보다 더한 죄를 짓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사마리아를 회복하시며 그들보다 더한 죄를 지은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내십니다. 죄를 드러내어 부끄럽게 하시는 것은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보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자신의 마음 가운데 악하고 추한 죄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며 엎드립니다. 그렇게 엎드려 회개하는 사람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이 심판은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이렇게 죄에 대한 심판을 통해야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잘못을 깨닫고 회개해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은 것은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에서도 드러납니다. 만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셨다면 그들을 심판하는 것으로 끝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지 않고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하셔서 그들을 여전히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소돔과 사마리아보다 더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그들과 맺은 언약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지키기 위해 잘못을 꾸짖고 때로는 아픔을 주시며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도 하나님은 방관자가 되어 지켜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경고하십니다. 때론 우리를 아프게 해서라도 우리의 죄를 발견하게 하시고 돌이켜 회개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육십이 절에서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십니다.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벌을 내리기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욕심 때문에 죄를 짓게 되고 그 죄로 인해 책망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 책망은 우리를 포기하려는 책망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회개로 이끌어 다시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그릇된 행동과 죄된 생각 가운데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말씀하실 때 그 죄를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과 분별력을 주시고 순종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